짠! 숟가락 큰 걸로 먹을까? 저거 너무 조그매. 에이, 맛있겠다. 오랜만에 아이스크림케익.
시원한 느낌을 주자. 잠깐. 보여? 아이스크림?
어, 어 뭐야, 뭐야, 얼음 식탁 타는 거 아니야?
어, 잠깐만. 잠깐, 잠깐. 큰일 났다.
뭐야?
<laughs> 이게 뭐야?
아, 빨리 이거.
아, 얘 왜 이래? 어, 난리 났다.
어, 뭐야?
컬링.
손 빈다고.
오른쪽!
아, 시끄러. 아, 그걸 왜 꺼?
후. 영미! 영미!
아, 뭐 저리 치워. 너무 시끄러.
<laughs> 이거 왜?
아, 빨리 그만.
<laughs> 아니 이거 왜 이래?
하지마. 이상한 짓 하지마. 아, 그냥 먹을래. 아, 이게 뭐가 예뻐. 과학 실험이야?
뭔가 좀 엄청나지 않아?
어, 이게 뭐야.
음.
음. 짠. 동주 조개 한번 사봤어요. 일단 깔끔하게 씻고 올게요. 짠. 그리고 이제 해감을 할 건데 굵은 소금을 한 스푼 넣어줄게요. 그리고 쇠 숟가락 같이 넣으면은 더 잘 된다고 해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. 검정 비닐에 꼭 덮어주셔야 돼요. 혹시 모르니까 수건도 한번 어둡게. 그리고 한 1시간 정도 놔둘게요.
된 건가? 뭐가 동동 떠다니긴 하죠. 또 깨끗하게 씻어줄게요. 냉동실에서 있던 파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청양고추. 오, 끝. 떡갈비, 계란 후라이. 짠. 오늘의 메인 요리. 세 달 전에 담근 복분자주 개봉입니다.
근데 건더기로 건더기 건져야 된다면서.
근데 일단 먹어보자. 많이 안 먹으면 맛만 보자 한번. 두근두근. 음, 맛있으면 좋겠다.
냄새는 좋은데?
그래?
음.
땡 볼까?
짠.
짠.
아, 색깔 봐.
오.
색깔 장난 아니야.
음.
아우, 뭐가 이렇게 세?
<laughs> 이 정도면 수 괜찮은데? 아니야, 좀 더 나면 놓으면 달아져.
아, 몇 도야?
이거 삼십오 도짜리 넣지.
와,
근데 원래 조금 숙성 좀 더 식히면 달아져.
맛은 단데.
음.
너무 세서 깜짝 놀라버렸군요. 음.
짠.
짠.
음, 맛있어.
음.
설탕을 너무 조금 넣었나?
아니, 맛은 있다. 확실히.
그래?
음.
다행이다. 한 잔 더 드실람?
음.
조금씩 먹어, 여보.
딱 한 잔만 더 할게.
<laughs> 조금만 더 먹어.
음. 코리안 위스키. 한잔 하시죠.
감사합니다. 음, 맛있어. 안녕. 안녕해줘. <laughs> 캠핑 갑니다.
안녕. 저희 캠핑 가요.
<laughs>
<laughs>
저희 짐이 아주 산더미 여기까지 찼어요. <laughs>
이사급.
음, 진짜 이사급.